안녕하세요 여러분, 찐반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의 리뷰 2탄을 들고 와봤는데요. 오늘의 리뷰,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에스토 양털 후드 집업입니다. 요즘에 제가 옷들을 막 찾아보면은 양털로 된 제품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패딩 대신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양털로 된 제품을 찾다가 이 제품을 사게 되었습니다. 제품 보여드리기 전에 가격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원가는 13만 9천원인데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라는 그런 쇼핑몰들이 엄청 할인을 하는 그런 기간이 있었어요. 지금은 그 기간이 끝났지만 제가 그 기간이 끝나기 전에 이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좀 많이 싸게 구매를 한 편이었어요. 49,000원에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는 거기에다가 그 블랙 프라이데이 쿠폰이랑 제 적립금까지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바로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슉! 짜잔! 이 제품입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제가 이거 보고 너무 갖고 싶었는데 저한테 좀 클까봐 되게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세일 기간이 지나기 전까지는 왠지 사야 될 것 같아서 이 제품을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. 너무 행복해요. 제가 이 제품을 받은 거는 학원 오기 전에 받았는데 너무 궁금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뜯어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지금 영상을 처음 찍는 게 아니고 몇 번 찍었었어요. 그 좀 전에. 그래가지고 이게 비닐이 벗겨져 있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고요. 제가 이거를 받고 좋았던 점 중 하나는 이렇게 옷걸이가 같이 왔다는 거예요. 이게 너무 디테일적으로 좋았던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이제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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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링이 되게 되게 커요. 저는 이렇게까지 클 줄은 몰랐는데 생각보다 컸고요. 근데 그렇게까지 이 옷이랑 안 어울리는 건 또 아니에요. 딱 적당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이 옷을 샀을 때 조금 고민했던 게 이 털이 잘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뽑아봤는데 잘 뽑히긴 뽑혀요. 근데 의도적으로 뽑지 않는 이상은 잘 안 뽑힐 것 같아요. 이렇게 옷걸이를 빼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패딩이랑 비슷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더 따뜻할 것 같고요. 여기에는 에스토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것도 한번 떼볼게요. 찾고 있는 걸 나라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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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hold me. 이거 사이즈가 M이랑 L 사이즈가 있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키가 작은 편이다 보니까 저는 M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색깔도 브라운이랑 아이보리가 있었는데 저는 아이보리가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이보리로 구매를 했습니다. 소매도 되게 짱짱하게 되어 있고요. 오, 진짜 짱짱해요. 괜찮고 소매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도 소매랑 같이 짱짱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후드 집업의 포인트는 바로 주머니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 주머니가 진짜 귀엽습니다. 진짜. 잠시만. 헉? 뭐야 뭐야. 이거 왜 이래? 어머. 막 실밥들이 막 붙어있어요. 여기 잘 보면은 실이 그대로 보이는 부분이 막 있고 여기도 또 실밥이 이렇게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막 단추에 있는 실도 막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고, 네, 어쨌든 이런 점들이 막 있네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쓰는데 지장이 없으면은 딱히 크게 신경은 쓰진 않는데 이런 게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저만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이런 식으로 막 실밥이 튀어나와 있었어요. 이게 주머니가 정말 크고, 정말 커요. 이게 제 손바닥 두 개가 막 들어갈 정도고, 아이폰 제가 A 플러스인데 아이폰 A 플러스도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고 엄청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도 충분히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잠깐 이걸 입어봤었는데 이게 총 길이가 67이었나? 65가 넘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좀 클까 걱정이 됐는데 엉덩이 밑으로 살짝 넘어오는 기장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착샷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A B C D E F G. Wait until you see her, you'll agree. A B C D E F G.
Wait until you see her. A, B, C, D, me. My hometown girl. I got a girl. A, B, C, D.
여러분, 제가 지금 이걸 입고 촬영을 했는데 너무 더워요.
Wait until you see her, you'll agree.
진짜. 진짜 너무 덥고 아, 살 것 같다. 진짜 너무 더워요. 진짜 보온성은 진짜 최고인 것 같고 너무 더워요. 진짜로. 진짜 그만큼 따뜻하다는 게 느껴지게 된 것 같고요. 제가 이걸 입어보고 느낀 게 있는데 제가 입어봤을 때 좀 부해 보이는 게 느껴졌었고 그리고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제가 153? 153에서 155 정도 키가 되는데 그런 키에도 잘 사이즈가 맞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너무 클까봐 좀 걱정을 했었는데 팔 길이도 적당하고 총 길이도 저한테 딱 맞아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색깔도 마음에 들었고 전체적으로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보온성 좋지, 핏도 그냥 너무 이상한 것도 아니지, 그 다음에 길이도 딱 적당했지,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생각이 난 건데 이게 저한테 좀 공간이 남았었어요. 그래가지고 교복 위에 입어도 꽉 끼임은 없을 것 같고 여러 개 여러 겹 쌓아서 입어도 전혀 불편할 것 같지가 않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저의 에스토 양털 후드 집업 리뷰가 끝났고요. 오늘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